자, 10시 이벤트가 무엇이냐면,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 밤, 매일 밤 10시에 문상 5,000원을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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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쏩니다. 10시에. 자, 근데 나는 문상 5,000원은 나한테 너무 약하다. 나는 좀 더 센 걸 원한다. 그러면 열이형 대리 이용권 일주일에 10억 벌죠. 자, 일주일 이용권 드리고, 피파 3만원 패키지. 그 다음에 오버워치를 매일매일 쏘고 있으니까 여러분 원하는 거 받아가세요. 자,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이벤트를 할 수 있는 건 열이형의 소중한 스폰서 덕분이죠. 자, 열이형의 34만원 PC, 피파, 오버워치, 서든어택, 롤 잘 돌아가고 성능 테스트 영상 확인하시고요. 자, 기존의 34만원 PC가 29만원으로, 그 다음에 34만원 PC가 GTX 660으로 업그레이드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새 컴퓨터도 판매하고 있어요. 자, 새 <laughs> 죄송합니다. 옆에 세컴 있죠? 올유 컴퓨터에 가시면 새 컴퓨터 있으니까, 새 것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자, 열이형의 두 번째 스폰서는, 믿고 맡기는 열이형 대리. 역시 굿초이스 이벤트 일주일에 10억 벌죠. 자, 신세계 대리, 시즌 대리, 스타 대리 있고, 많은 사랑 역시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아, 긴장됩니다. 자, 오늘은 48명이 신청해줬네요.
와, 엄청 많이.
48명. 적은가 주말에 벌써 60명 정도 했었는데, <clears throat> 요즘 방송 좀 쉬었더니. 양식에 맞게 댓글만 달면 됩니다, 여기다가. <clears throat> 10시 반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자, 열이형의 피파 카페. 자, 네이버, 카페 네이버닷컴 피파 탑백. 열이형의 피파 온라인 3죠. 자, 여기 카페 가시면 왼쪽에 10시 반, 이벤트 게시판이 있어요. 여기 게시판에다가 오늘 날짜로 되다가 댓글 하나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쉬워요. 아까 이거 복붙했나? 복사만 했던 것 같은데. 자, 그러면은 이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스케줄은 오늘은 마감. <clears throat> 아, 오늘 목 되게 아프. 요즘 목이, 에어컨 켜서 그런지 요즘 목이 안 좋아. 자, 48명이고, 자, 여러분의 번호를 확인해 주세요. 자, 여러분의 번호 1번부터 15번까지. 자, 1번부터 15번까지 번호 확인하시고요. 자, 번호 확인하셨나요? 자, 이 정도면 확인했을 것 같아. 16번부터 31번까지. <clears throat> 차단 24시간이니까 지금 카페 들어가면 풀렸을 거야. 어저께, 하루 차단했잖아. 차단 풀렸을 거야. 열이형 존잘. 자, 확인하셨죠? 자, 31번부터 46번까지. 아, 다 뽑아줄게. 48번, 21번. <clears throat> 자, 38번, 11번, 오케이. 자, 마지막 46, 44, 48까지 해서 오늘은 48명, 48명이 참가 신청해줬고요. 자, 12명을 먼저 후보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12명. 자, 탑 12. 자, 50번으로 할게요. <clears throat> 아, 너 오늘 참여 못했네, 그러고 보니까. 너 원래 참여 잘 안 하지? 자, 갑니다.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당첨자. 5번. 5번 전북 효은대. 전북 효은대. 자, 20번. 20번. 여신세정. 아, 자꾸 여긴 세정 보니까 비대에 있는 세정 버튼이 볼 때마다 생각나. <laughs> 비대 보면은 비대 버튼하고 세정 버튼 있잖아. <laughs> 자, 그 다음에, <laughs> 미안해요. 자, 42번. 비대를, 며칠 전에, 오늘, 새로 두 개 샀거든. 아, 비대 샀는데, 하나 샀는데 거기 괜찮아서 하나 더 샀는데, 짜증나는 게, 비대에 살짝 기스가 가 있고, 그 봉투에 묻혀 있는 거야. 누가 반품했던 걸 다시 보냈나봐.
아, 그럼 어떡해요?
아, 몰라. 그래서 지금 일단 설치는 했는데, <clears throat> 월요일날 저기 전화해서 따져야지. 그래서 10,000원이라도 뜯어내야지. <laughs> 자, 그냥 갑니다. 자, 34번, 34번. 자, 34번, 16. 아, 이거 누구야, 이거. <clears throat> 로키인가? 세정, 아, 세정 두, 야, 이거 어떻게, 누구 잘못한 거지? 아, 실수했네요. 자, 실수도 게임의 일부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게요. 그냥 넘어갈게요. 죄송합니다. 이거 누구 거지? 세정 얘기하다가, 넘어갔네요. <clears throat> 자, 44번, 44번, 44번. 제가 가끔 실수하는데, 실수도 게임의 일부야. 여기, 여러분 이벤트 참가할 때, 잘 읽어보시면, 왜 웃어? 자, 보시면, 자, 모든 경품은 열이형 마음대로 취소 변경될 수 있으며, 모든 규정은 불공정하게 실수로, 여기 실수란 말이 있죠? 실수로 마구마구 변경될 수 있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아, 내 돈 주고 내가 뽑는 건데, 내가 좀 잘못할 수도 있지. 그게 뭔죄야. 그게 뭔죄야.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훈남야기님.
<clears throat> 아, 훈남혁이님이야. 후건 훈남혁이님이었어. 아, 그거? 아니구나. 자, 어쩔 수 없어요. 운명이야. 어차피 해도 안 됐을 거야. 자, 9번 갑니다. 9번. 뭐 이게 뭐 인생은 항상 라이브기 때문에 뭐 과거를 볼 수가 없어. 그쵸? 그냥 넘어가. <clears throat> 33번. 뭐 15번. 자, 49번, 49번.
49번 없지, 참. 18번. <clears throat> 자, 18번. KBJ. 자, KBJ. KBJ가 <laughs> 지금 계속 아까부터, 자, 봐봐. 아까부터 18이네. 18이요. 18, 18, 18이라고. 난 속으로, 아, 그냥 솔직히 내 마음 속마음 얘기해줄게. 이 새끼가 지금 자꾸 나한테 욕하는 건가 <laughs> 실수했다고. <laughs> 계속 18, 18 거리길래, 아, 겁나 짜증났어, 지금. 아, KBJ 우리 애청자인데, 비면 하는 애가 자꾸 18 거려갖고, 아, 순간 좀 짜증이 났었는데, 18번이었네. 알겠습니다. 자, 45번, 45번. 45번은, 열이형 킹왕짱. 자, 열이형 킹왕짱이고요. 자, 그 다음 또 갑니다. <clears throat> 32번, 32번. 오케이. 32번, 이지수, 이지수. 자, 이지수. 아니, 괜찮아, 괜찮아. KBJ 괜찮고. 자, 갑니다. 자, 47번. 자, 47번, 지상파 똥준. <clears throat> 아, 지상파 준똥. 지상파 준똥 오늘 처음 왔다 그랬는데. 자, 축하드리고요. 처음 오자마자 지금 당첨권으로 들어갔어. <clears throat> 야, 준똥, 똥준. <laughs> 미안해. 14번, 킹콩스탕. 자, 킹콩스탕까지 다 top 12 됐고요. 이 중에서 또 6명 탈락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어디 갔지, 음악? 여기 있다. 자, 6명 탈락. 빠바바밤. 빠바바밤. 자, 첫 번째 탈락자. 수빈이, 미안해. 야, 수빈이 아까 여기였잖아. 그치? 로키 여기였잖아. 자, 1번 탈락. 2번 탈락. 11번 탈락. <clears throat> 6번 탈락. 5번 탈락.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자, 이렇게 해서 6명 됐고요. 자, 6명을 이제, 사다리로 매시겠습니다. 자, 사다리 나와주시고. 자, 이번 6월달 정모는, 자, 6월달 정모는 6월 17일 토요일날 하도록 할게요. 장소는 아직, 안 정해졌고요. 로크, 동동지, KB, 킹왕, 이지수, 킹콩. <clears throat> 자, 됐고요. 자, 오늘은 3번이 당첨이고. <clears throat> Again, again, again을 얘기하는 거, 어게인. <clears throat> 빠바바밤, 음악 바꾸자. 아이, 깜짝이야. 귀 떨어질 뻔했다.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자, 첫 번째 탈락자. 자, 김왕장 탈락. 자, 두 번째 탈락자. 자, 케비. 자, 세 번째 탈락자. <clears throat> 자, 동동지 탈락이고요. 자, 과연 오늘의 당첨자는, 자, 로크냐, 로크냐? 자, 이지수냐, 킹콩이냐?
킹콩.
킹콩님 축하드립니다. 자, 킹콩님 축하드리고요. 자, 킹콩 방에 있나요? 자, 콩콩콩 킹콩. 자, 킹콩 방에 있나요? <clears throat> 자, 킹콩 방에 없나? 자, 킹콩 방에 없는 것 같네요. 킹콩이 방에 없나요? <clears throat> 자, 킹콩이 방에 없네. 자, 5, 4, 3, 2, 1, 0. 자, 오늘은 아쉽게도 어게인은 없고요. 오늘 어게인 없고, 안타깝습니다. 자, 킹콩 방에 없는 관계로, 오늘 10시 이벤트, 10시 반 이벤트. 자, 오늘 이벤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내일 또, 이벤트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쭉쭉쭉 사드리는 거니까, 열이형의 이벤트, 매일 밤 10시에서 10시 반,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